천원 감사합니다. 가자, 이번에 무조건 집중합니다. 아씨, 루트로. 자, 자, 딱지 시작. 골랐죠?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은근히 어려워, 이게. 유도하지 마라, 유도. 어? 놓지 않아요. 저 죽여야 되는데. 죽어라. 그렇지. 방을 나가야죠. 그래야 딱 성공이지. 이 임무를 무조건 깨야지. 뭘 잘 들어. 잘 들을 필요는 없어. 귀 기울이지 말라고. 흘러가는 대로 그 들어 그냥. 자, 노래 껐다. 어? 빡집중 간다. 저녁 잘 먹었죠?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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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맞아. 지금 임무가 뭐냐면 영어 안 쓰기예요. 와, 유도 오지네. 저녁 닭 먹었죠, 닭. 아유, 질문하지, 왜 이렇게 질문이 많아져, 갑자기, 어? 평소에 안 하던 질문 왜 이렇게 많이 하냐고. 사람들이 이거 무서워버리네. 아하. <laughs> 아니, 실패라니요. 아니, 이분들 무섭네. 아, 오랜만에 왔어요? 반갑습니다. 노래 어디서 듣냐고요? 과일 이름에서 들어요. 와, 어려워, 어려워, 어려워. 그치, 서양 수박. <laughs> 서양 수박에서 들어요. 어, 이분들 무섭네요. 아, 몰라요. 노래 몰라요. 그런, 그런 거 웃지 말라고. 지금 집중 중이기 때문에.
그런 거 안 낚여요. 와, 유도 오져버리네요. 네, 빨리 끝내야겠다. 와. 머리에 과부하가 걸릴 것 같아. 그냥 동네 닭집에서 먹었습니다.
Take your time. Look around. Can I help you?
멈춘 내 심장을 뛰게 할 사람. 와, 모든 질문이 유도야 지금. 어? 무서워가지고 대답하겠나 이거. 지금 노래도 껐잖아. 어허. 네네. 끝나고, 끝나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. 재밌는 거 있으면 걸어도 되고 환영이죠. 아, no no! 아이, 씨발, no! 아, 무섭네, 이거 말하기가. 족간 소리 하고 있네. 무슨 A가 아니야. 미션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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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씨. 시작. 임무 시작. 아니야, 이번 판에 깰 거야. 니도 일만 원 얻는다고? 알았어. 그 말 기억한다. 아! 이거 아니지, 어? 저거 죽였어야지. 아니야, 일찍 끝낼 수 있어. 나의 수준이라면. 아, 그러고 질문하지 말라고.
Take your time. Look around.
나 몰라요. 모든 질문에는 제가 모르는 것들만 있네요.
나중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상대법은. 아시겠죠? 와, 굉장히 발언 하나하나가 조심스러워지는데 이번 느낌 좋아. 딱 깰 것 같은 느낌이야. 아, 무섭네. 아, 씨. 뭔 소리야. 바로 깨지. 최고 기록에 일단 넘어가자. 일단 삼 분인가? 최고 기록이 지금? 와, 집중이 안 돼. 와. 지금 샘전하는 건지 안 하고 있는 건지. 일단 상대를 좀 많이 죽여가지고.
Can I help you? Hello? Can I help you?
아, 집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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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해. 아직 안 졌어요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Hello?
이번 판 스무 번 죽여가지고 임무 성공해야죠. 안녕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그렇지.
Can I help you? Hello?
무슨 판이 영어입니까? 말도 안 되는 소리. 그거는 제 뇌에서 이미 영어가 아니라고 받아들여졌어요. 아, 가보자. 상대. 최대한 빨리 끝낸다. 스무 번 죽여가지고. 알겠지, 쩜신아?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글쎄요, 모르겠는데요.
저는 아무것도,
사랑의 플러스님 오 선물 감사한데 부족하니 더 줘.
어, 저, 갑자기 돌발 함정 들어오는데, 다섯 개 감사합니다.
Can I help you? Take your time.
와, 저거 무서웠다. 와, 저거 진짜 무섭다, 방금. 말할 뻔했어. 진짜로.
Hello, can I help you?
아니, 왜 그러는 거야? 아니, 날 도와줘야지. 받는 거 이름 정도 괜찮다고요? 아, 근데 저런 거 하나하나 하다 보면은 익숙해져가지고 말하게 돼 있어요. 반갑다. 내가 지금 임무 중이거든? 굉장히 집중을 해야 되는 임무라서 기다려봐. 지금 뇌를 폭발적으로 많이 쓰고 있으니까 과부하 걸리겠어, 지금.
Hello? Can I help you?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할 수 있지, 그럼. 내가 누구야? 가자! 쟤를 죽여주고, 까비.
Hello? Take your time. Look around.
아, 존나 어려워.
가신이당님 일 선물 감사한데 부족하니 더 줘.
한 개 감사합니다. 오지 말고. 랄랄랄라. 자, 왼쪽 영웅 한번 잡아주고. 야, 지금 최고 기록이다. 칠 분. 지속시간이, 어, 팔 초. 아니, 왜 질문들이 다 영어로 말하게 하게끔 들리는 것 같지?
사랑의 플러스님 오 선물 감사한데 부족하니 더 줘.
진짜 집중 중이에요, 지금. 진짜 구라치고.
파오케이크 F.
지금 수능 볼 때도 이렇게 집중을 안 했어요. 어? 감사합니다. 다섯 개. 왜 가입했어요? 그 형이 뭐라 했길래?
아, 무서워. 아, 뭔가 실수할 것 같아. 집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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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하라고. 고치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, 쩜신아.
Hello.
집중해, 집중해. 집중하라고. 좀 오래 했어요.
Can I help you? Take your time. Look around.
아, 무서워가지고 말을 못하겠네. 아, 뭐야. 상대 집에서 사냥을 해줘야 돼요.
Hello.
얼마 남지 않았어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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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거기서 안 써도 됩니다. 여기서 써도 돼요. 궁극기. 아시겠죠? 뭐라, 뭐라, 뭐라. 개꿀라인 먹어줘요.
Take your time. Look around. Hello. Take your time. Hello. Round.
아니, 씨. 와, 족같다. 지금 십 분 동안 했는데. 아니, 뭐 개꿀라인이냐고. 아씨. 씨.
Can I help you?
아까부터 계속 자폭하네.
Can I help you?
아, 진짜 존나 어렵다, 이거. 와. 말도 안 된다, 이거, 진짜로. 아, 이거 못 하잖아, 어? 못 하라고. 아, 다 깼는데, 아씨. 이제 집 싸우면 끝인데. 아, 어차피 졌으니까 영어 하는 거예요.
Take your time. Look around. Hello.
아, 매직형이랑 루회전한 거 잘 봤다고요?
Take your time.
아니, 근데 사랑이 플러스님 누구예요?
Our hero has fallen.
Can I help? Forces are under attack. Hello. Take your time. Look around.
아, 이, 이 미션 존나. 아, 십이님이구나. 아, 반갑습니다. 닉네임 바꿔가지고 몰랐네.
Take your time. Look around. Hello.
아, 저도 재밌게 했습니다. 걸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오케이? 아, 진짜 개오바다. 다 깼는데. 이제 집 사면 된다고! 집 사했으면 됐잖아. 아, 씨. 존나 아깝네. 이거 그, 깬 건데, 아. 이게 아니라고요. 시작이잖아, 지금. 딱. 지금 시작해. 새로운 세상이 우릴 기다리고 있어. 별풍선은 영어가 아니죠. 됐어. 별풍선 좋아합니다. 이제 진짜 깨요.
태윤이 피우님 일 선물 감사한데 부족하니 더 줘.
슬슬 지루해지 져가고 있으니까
이름 불러주세요.
깰 때 됐다. 싫어요. 한 개로는 이름을 안 불러드립니다.
태윤이 키읔님 일 선물 감사한데 부족하니 더 줘.
한 개 감사합니다.
이름 불러주세요.
부르지 말라고. 하... 스물둘이요. 왜 깔짝대는 거야? 뒤질라고. 아이, 아이고, 우리 후원 부대장님. 오랜만에 오셨군요. 대환영입니다.
Our hero has fallen.
반갑습니다.
Take your time. Look around. Can I help you?
스무, 어, 위험했다. 어우씨. 어.
諦めろ。
제가 지금 임무 중이거든요. 영어 안 쓰기. 지금 한 시간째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깨고
인터셉터님 일 선물 감사한데 부족하니 더 줘.
깨고 얘기합시다.
Our hero has fallen.
안 갔다 왔어요 아직.
Take your time. Look around.
가능하죠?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뭐야? 왜 죽어?
Our hero has fallen. Can I help you?
아, 제발. 가자, 가자! 깰 수 있다! 아, 똥이잖아.
Our hero has fallen. Take your time. Look around.
일단은 계속 올려주고 집사를 해보자고. 집중해, 집중해. 끝까지 집중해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몰라요. 아무것도 몰라요. 나한테 질문하지 마세요. 아무것도 모르니까 나는.
인터셉터님 오십 선물 감사한데 부족하니 더 줘.
아이고, 오십 개 감사합니다. 오십 개 선물. 꿀 감사요. 아, 왜 따요?
Our hero has fallen.
이상한 거 따이네, 계속.
Hello. More gold is required. Can I help you?
케이피님 일 선물 감사한데 부족하니 더 줘.
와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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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꿀이 영어로 뭐였더라?
상대방 날렸고요. 하늘이 주신 기회라고.
기다려봐. 이, 이번 판 끝나고 말해줄게. 굉장히 무섭거든 지금. 굉장히 무서워 지금. 몰라, 못해. 닥쳐. 어, 죽으면 안 돼. 가자! 개꿀이다. 가자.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. 닥쳐. 그런 말 안 했어. 얼마 남지 않았어. 얼마 남지 않았어. 얼마 남지 않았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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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성공할 수 있어. 성공할 수 있어. 이 임무를 성공할 수 있다고! 뻔하잖아. 그런 거 안 통해요. 좋아, 좋아, 좋아! 얼마 남지 않았어. 집중해, 집중해, 집중해. 집중하라고! 아이고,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
라스트 카디널즈님 이천 선물 감사한데 부족하니 더 줘. 이제 유튜브 후원할 사람 쩜신님 뿐.
글쎄요, 모르겠어요, 저는. 전 아무것도 모릅니다! 자, 가자, 가자, 가자! 끝이 보여. 끝이 보여!
태은이 키읔님 이 선물 감사한데 부족하니 더 줘.
임무 성공. 아,
매직님 언제 끝나요?
이거지. 아, 성공했다. 아, 씨, 존나 힘들었다. 와.